UMA 코인, 현재 매수 기회일까? 주요 지표 총정리. 안녕하세요. 에이아이로 코인 차트를 분석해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는 코인홀릭입니다. 오늘도 함께 코인 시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육공분 캔들 차트와 이동평균선, 거래량. 현재 UMA 코인의 주가는 오천사백십오 원으로 단기 이동평균선 이십 일, 오십 일을 하회하고 있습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오천오백 원, 오십 일 이동평균선은 오천육백 원으로 최근 단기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거래량은 삼십칠만 오천이백오십사로 급감했으며 십이월 초 거래량이 육십만을 넘었던 시점 대비 주가가 오천구백십 원에서 현재 수준까지 하락했습니다. 이는 거래량 감소와 함께 매도세가 강했음을 나타냅니다. 상대 강도지수 RSI, 현재 UMA 코인의 RSI 값은 사십일 점 육칠로 중립 영역에 위치해 있으며 과매도나 과매수 신호는 보이지 않습니다. 과거 UMA 코인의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넘었던 십일월 초에는 주가가 오천팔백 원에서 최고 육천이백 원까지 상승했으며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내려갔던 시월 말에는 오천백 원 부근에서 강한 반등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알에스아이가 현재 중립임에도 추가 하락 가능성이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스토캐스틱 오실레이터 현재 UMA 코인의 스토캐스틱 지표는 이십 점 일육으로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과거 스토캐스틱 지표가 이십 근처였던 구월 말에는 주가가 오천이백 원에서 반등해 오천오백 원을 회복한 바 있습니다. 현재 과매도 신호는 UMA 코인 투자자들에게 단기적 진입 기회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엠에이씨디와 신호선. UMA 코인의 엠에이씨디는 이십 점 사오로 신호선 오 점 영팔 보다 크게 하락하며 약세를 시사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중순에 엠에이씨디가 십을 돌파해 상승 전환되었을 때 주가는 오천사백 원에서 오천팔백 원까지 상승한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엠에이씨디와 신호선의 격차가 벌어져 있어 추가 약세 신호로 해석됩니다. 볼린저 밴드. 현재 UMA 코인의 주가는 볼린저 밴드 하단 오천삼백십팔 원에 근접한 오천사백십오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과거 시월 말 주가가 볼린저 밴드 하단을 터치했을 때 오천백 원에서 반등해 오천오백 원을 기록한 사례가 있어 하단 근처의 현재 가격이 반등 가능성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 UMA 코인의 현재 가격 오천사백십오 원, 은 피보나치 되돌림 이십삼 점 육 퍼센트인 오천사백육십사 원에 근접해 있습니다. 주요 되돌림 수준인 오십 퍼센트, 오천오십 원 근처에서는 과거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오천사백육십사 원 이하로 내려갈 경우 추가 하락 시 오천오십 원 부근에서의 지지가 예상됩니다. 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일 년, 지난 일 년간 UMA 코인의 최고가는 육천오백 원, 이천이십사 년 삼월, 최저가는 사천이백육십오 원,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해당 기간의 평균 거래량은 약 사십오만으로 최근 거래량이 이를 하회하는 상태입니다. 현재 주가는 최고치 대비 약 십육 점 육 퍼센트 하락해 중기적으로 매수 타이밍이 될 가능성을 제공합니다. 주봉 캔들 차트와 거래량 삼 년, 지난 삼 년간 UMA 코인의 최고가는 구천이백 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최저가는 사천이백육십오 원, 이천이십삼 년 시월입니다. 장기적으로 거래량 감소와 함께 하락 추세를 보여왔으나 최근 거래량 증가와 함께 단기 상승의 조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천오십 원의 지지선이 장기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총평 UMA 코인은 현재 단기적 약세와 장기적 반등,